失礼します総務部を大連に移す計画が本気張りになりましたはい、ね、佐々木さんが総務課長として立派にやってこられたのを知っています失礼します失礼します失礼します 실례합니다실례합니다무 다리엔으로 는계이니다 총무부를 다리으로 옮기는 계획이 정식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총무부를 다리엔으로 옮기는 계획이 정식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총무부를 달 i 으로 옮기는 계획이 정식으로 결정되었습니다. u t an animal star. Chong Mobudder, d i t 다롄으로 옮기는 계획이 정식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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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키 씨가 총무과장으로서 훌륭하게 해오신 것은 알고 있습니다만. 사 과장으로서 해고니다 사사키 씨가 총무 과장으로서 훌륭하게 해 오신 것은 알고 있습니다만. 사사키 씨가 총무 과장으로서 훌륭하게 해 오신 것은 알고 있습니다만. 사키씨가총무 과장으로서 사사키 씨가 총무 과장으로서 훌륭하게 해오신 것은 알고 있습니다만, 사사키 씨가 총무 과장으로서 훌륭하게 해오신 것은 알고 있습니다만,